한 줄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내년부터 직원이 없는 일 인 영세 소상공인의 월 고용보험료 삼십 퍼센트를 이 년 동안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고용노동부 기준보수 일 등급으로 가입되어 있거나 새로 기준보수 일 등급에 가입한 일 인 소상공인입니다. 고용보험은 사회보장제도의 하나로 가입한 소상공인이 폐업할 경우 구직급여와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일 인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은 전국 쉰아홉 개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통해 내년 일월부터 접수합니다. 공정거래와 관련된 상담을 다음 달 이십이일부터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운영하는 국민콜 일일공에서도 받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공정거래와 가맹사업, 하도급 문제 등 전화상담을 바라는 민원 수요가 많지만 예산과 인력이 부족해 모두 수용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공정위와 권익위는 업무 협약을 맺고 전화 국번 없이 일일공 번을 통해 정부 관련 문의사항을 이십사 시간 상담 안내받을 수 있는 국민콜 일일공에서 공정위의 전화민원 상담을 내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대행하도록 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가 내년도 지역 영세 소상공인의 특례보증 규모를 구십억 원으로 책정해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특례보증 대상은 성남 지역에 살면서 이 개월 이상 업체를 운영한 소상공인이며 일 인당 최대 오천만 원까지 융자받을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 상인은 물론 오 인 미만의 직원을 둔 골목상권 자영업자와 직원 수가 십 인 미만인 제조업, 건설업, 운수업 등 종사자가 해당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경기신용보증재단 성남지점으로 문의 바랍니다. 소상공인방송 예스티비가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선물을 드리는 십이월 사진 이벤트를 갖습니다. 이번 이벤트 주제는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녹여줄 전통시장 정감 넘치는 풍경인데요. 관련 사진을 직접 촬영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소상공인 방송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감은 이달 말까지며 총 스무 분께 각 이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